오늘은 오전에 치과를 갔다가 학교를 갑니다.
Hey guys, this is Lily. Glad to see you again.
Wow! Wow!
보내기.
네, 저는 집순이라서 하루 종일 침대에서 안 나올 자신이 있는데 그게 지금 6개월째 되니까 딱 특정 보고 싶은 사람들이 몇 명 있어. 같이 놀고 싶은 사람.
그중에 내가 있구나. 그런 말은 하지 않았는데. 감사합니다.
좋아! 갈까? 찍으러?
아니. 약간 많이
응?
많이 먹고 싶어.
갑자기? 너 지금 약간 내 브이로그 분량 뽑아주려고 막말하는 거 아니지?
아니, 진짜.
<laughs> 어우, 혈압 올랐어.
이거 자꾸 움직이더라고요. 네.
어우.
오케이. 아니, 이거 어느 거 할까?
그럼 이거 해야 되잖아.
괜찮아.
아.
하자.
하자. 그래도 참 이게 좋은 기회야. 어떻게 내가 이런 기구를 내가 알아서 다뤄볼 수 있고 얼마나 좋아. 그렇지 않아?
정말 그렇지. 저녁을 많이.
이거를 어떻게 찍어야 되지? 나를 따라올 거야?
이거 여기서 찍을까? 되나?
그래야 할 것 같기는 한데 보이니?
이거 각도, 아이고.
보이니? 지금 이제 다시 합시다.
응.
당 떨어졌어, 당 떨어졌어. 아! 아! 응? 잠깐만, 멈춰봐. <laughs> 길을 잃었어. Calibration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
할까? 응.
네, 지금은 야씨. <laughs> 네, 정지 왔어.
괜찮아.
아, 미안해. 보이지 않아.
난 또 미루면 스트레스 받아. 뭐야, 쟤는 왜 저래?
왜 저래? 저게 어떻게 가능하지?
이게 어떻게 가능하지?
아, 뚱, 뚱, 뚱.
어디로 가야죠, 아저씨?
아저씨. 등록금 이거 신청, 아니, 신청? 아니, 뭐, 등록을 안 해주는 거야.
왜?
아니, 안 해주는 게 아니라, 어, 등록 기간인데, 내가 저번 주에
지금 등록 기간인가? 언제까지지? 미안해. 말도 안
<laughs> 일주일, 보통 일주일 주니까 이번 주 화요일까 내일까지인가?
내일까지라고? 이게 뭐야? 교수님 저 못하겠어요. 교수님 저 못하겠어요. 교수님 저 못하겠어요.
교수님, 유진이 부탁해요. <laughs> 아니, 쟤 왜 이래 손이 맵지?
아니, 안 때렸어. 나 그냥 밀었어.
이게 너무 아파.
시작을 해볼까요? 저희 일단 어떻게 뭐 각자 자기소개는 네? 아, 네. 저부터 시작할게요. 저는 지금 숙명여대 다니고 있는 3학년 22살이고요. 이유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다들 반갑습니다. 제가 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해볼까요? <laughs> 아, 뭐 아무도 안 하면 제가 할게요. <laughs> 왜 박수 치시죠? 아니, 아무도 없으면 제가 한다고.
아니, 이거 약간 일본 과자 맛나.
아, 당 떨어져.
오레오 먹을래? 100, 1, 4, 2.
몰라. 잘 먹겠습니다.
나 그거 진짜 한 번 입고 안 입어.
근데 너무 불편해 보여. 자, 근데 치마는 안 입거든요. 제 이동 동선이 제한되는 게 너무 싫어서 <laughs> 이동 동선이 제가 안 그래도 엄청 빨리 걷는데.
축제는 했나? 그치? 힘들긴 하지.
언니 이거 맛있어.
아, 그치. 먹을만 하지 않아? 아, 근데 시원한 사람 진짜 시원하다.
근데 이거 약간 그거 같아.
비스트 앨범 가질 사람.
비스트라고?
없겠지?
심지어 하이라이트가 아니라 비스트예요?
몇 거예요?
모르겠는데?
오, thank you.
First 미니 앨범이래.
엄청 오래된 거야?
그럼 무슨 노래야?
어, 완전 옛날 거래.
뭐 들어있어요, 노래?
안 깐 거예요?
몰라.
깐 거 아니, 안 깐 거예요?
First 미니 앨범.
나 구경할래.
깐 거네.
어? 매직키드 마술이? <laughs> 저거 나 어렸을 때 봤는데.
저 그거 미르가온. 언니 알아요? 미르가온?
이거 알아? 여기 막 팔찌도 있고.
미르가온?
아, 몰라.
아니 미르가온에 여자 하나가 있고 남자 둘이 있어. 그 중에 하나가 유승호고.
걔 철사 튀어나왔다. 위험하다.
회사가 튀어나왔다고?
어.
응, 아까 그래서
어, 이거 뭐야?
응.
철사가 마스크 하나 줄까?
말하지 마. 나 마스크 벗을 거야.
마스크 하나 줄까?
응.
나 오늘 가져왔어.
뭐야, 웬일이야?
그 너무 꺾었나 보다.
이런 타이밍 이거 비말이긴 한데.
비싼 거 나 주는 거야?
짱나네.
비싼 거 나 주는 거야?
나는 더 비싼 거 끼고 있어. 오늘 94 끼고 왔어.
우리 저기 뭐야, 우리 실험실에 마스크 많잖아.
감사합니다.
오늘 그거 근데 나오기 싫어. <laughs> 나 내일 집에서 편집할까?
편집점 하나 둘 셋 체크. 되게 잘 맞춰지네.
<laughs>
갈게요.
BJ 철구 잘 가, 안녕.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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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바이.
머리 왜 이래?
오늘 어떠셨나요, 교육?
교육이요?
네.
재단 교육이요?
네.
뭐 언제나 그렇듯이 제가 또 발표를 했고요. 제가 또 관종이 되었죠. 아, 노래하고 싶다. 노래하고 싶다. 뭔가 브이로그 말고 재밌는 거 찍고 싶거든요?
진짜?
근데 할 수가 없어. 지금 코로나라서
집에서 혼자 해.
집에서 뭘 해요? 아, 저 그래가지고 오늘 네일 아트 할까 생각.
집에 가서?
그거 붙이는 거 있잖아요. 집에 묵혀놓던 거 있었거든요.
아.
사랑보다 깊은 사랑을 준다. 이제 그 해답이 사랑 이름은 너는 이 세상 모든 것들을. 언니,
응?
언니, 언니, 언니.
나 언니야. 왜 자꾸 계속.
<laughs> 머리가 나갔어. <laughs> <laughs> 정신이 나갔어.
언니에서 맴돌고 있어.
아, 뭔가 저녁을 먹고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외식하기엔 너무 찝찝한 이 시국.
확실히 달라.
Memories bring back, memories bring back you. 뚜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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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기타 현 오랜만에 너무 하늘이 예뻐가지고.
Memories bring back, memories bring back you. 뚜뚜 뚜뚜.
걸리는 거 아니야?
이거 불렀다고? <laughs> 이거 뭐야? <laughs> 뭐야?
뭐냐? 제발.
뭐야?
진짜 친구한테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친구요? 아, 왜 그러세요, 선배님.
선배님!
<laughs>
Oh my god. 선배님이라뇨. 저는 당신의 선배가 아니에요.
선배님이죠. 어디 감히 하늘 같은 선배님께 제가 감히 언니라고 부르겠습니까, 선배님?
나한테 왜 이래? Oh my god.
감히, 감히, <laughs> 감히.
우리 사이에 이랬어? 같은 거 M종입니다. 자, 사파리부터. 사파리는 네.
대학원이나 알아봐야겠다.
갑자기 이렇게?
나를 받아주는 대학원이 어딜까? 나를 받아줄 대학원은 어디일까?
어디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다들 자꾸 위에서부터 써보래요.
네.
서울대부터.
서울대 왜 가?
받아줘야 말이죠.
The doors are on your right.